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이고, 이거 안 가죠. 아이고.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Santa Claus in Trouble입니다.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추억의 산타 게임 한번 해주는 게 예의 아닐까요? 게임의 제목은 몰라도 이 게임이 뭔지는 다들 아실 텐데요. 컴퓨터실에서 한 번쯤 해보는 게 국룰인 게임 아니겠습니까? 이 게임 모르면 거의 간첩인 수준이죠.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구글에 간단하게 Santa Claus in Trouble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 관련 질문이 있죠. Is Santa Claus in Trouble free? 이렇게 물어보면은 Santa Claus in Trouble is a 3D arcade game developed by CDV Software, free to play 라고 적혀있죠. 합법적으로 무료로 배포되고 있는 freeware이기 때문에 그냥 구글에 검색하셔서 간단하게 다운로드 하셔도 합법적입니다. 놀랍게도 이 게임은 HD 버전으로 스팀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어서 60% 세일로 4,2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래픽은 보시면은 현 시대에 걸맞게 깔끔한 그래픽으로 리메이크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은 HD 버전으로 플레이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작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향을 돌아보면서 할 수 있고 상자를 먹는 게 목적인데요. 이렇게 점프도 2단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거고, 그리고 뒤로도 이동이 가능한데 뒤로 이동이 전혀 감속이 없어요. 뒤로 이렇게 이동해도 됩니다. 점프도. 자, 그냥 이게 무시하고 가도 되는데 이게 보너스 포인트가 있는 거죠. 거의 여기서 그냥 딱 이렇게 이걸 먹으면은 체크 포인트고, 그러니까 왼쪽으로 그냥 가도 되지만 오른쪽으로 가도 된다. 어이! <laughs> 괜히 갔어. 다시 갑니다. 쌤쌤이네요. 이걸 타면은 이렇게 이동이 되지만 기다리지 않지. 2단 점프. 여기 가운데 먹어주고 뒤로 갈 거야.
뒤로 갈 거야. 자, 맵이 넓습니다. 저기 먹음직스러운데? 저기 놓칠 수 없어. 어이! <laughs> 죽었으니까 오히려 못 참아. 방금 죽은 거 상세했고요. 점프해주면서 먹어준 센스. 이렇게 하면은 레벨 1 clear. 다 먹어버렸죠? Continue. 상자를 다 먹어서 보니까 목숨이 4개가 됐네. 상자를 다 먹으면 목숨 보너스를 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제 적이 나오죠? 이게 정해진 루트로 가는 능지가 좋지 않은 적이죠. 뒤로 갈 거야. 뒤로 댄스. 이제 빙판입니다. 미끄러지네. 뒤로 갈 거야. 뒤로 갈 거야. 싸 미끄러지면서 주다가 점프. 아이고! 아까 떨어진 목숨 상승시켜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거를 다시 다 먹으려면은 또 올라가야 되는구나. 미끌미끌. 뒤로 갈 거야. 어이 어이. 여기도 있고요, 먹는 게. 저거를 밟으면은 끝이지만 저는 여기를 가고 싶기 때문에 갑니다. 자, 흑자! 오케이. 뒤로 갈 거야. 뒤로 갈 거야. 뒤로 갈 거야. 다 먹었죠? 레벨 3 이제 갑니다. 점프. 헛자. 이거 기회 없습니까? One more chance? 아, 이거 놓치기 싫은데.
어이구! 자, 이제는 불이 나왔어요. 산타가 아니라 서커스인데, 아이고! 갑니다. 헛자! 보너스는 못 참지. 갑니다. 뒤로 갈 거야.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그냥 몇 개 버리죠. 이번에는. 스코어 보너스 다 먹어야 목숨 주는 것 같은데. 미끄럼틀. 재밌는데? 오지마. 아이고. 아, 별거 아닌 곳인데. 아이고. 아이고. 진짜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실수했지? 뒤로 갈 거야. 아이고! 상자 욕심내다가. 이거 나무 다시 움직이는구나. 놓칠 수 없지. 빨리 오렴. 밟아야만 움직이는 건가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다 먹는 거를 그냥 아예 스킵할게요. 안돼! 지금이니? 목숨 있나 저기? 목숨을 먹기 위해서 목숨을 건다. 간다! 흐아! <laughs> 오케이.
살려주세요! 목숨값 바로 반납. 코앞이 그죠? 클리어가 코앞이다. 안 먹어 그냥. 더러워서 안 먹어. 어이구, 이제는 떨어지는 거네. 아따. 점점 어려워집니다. 뭐가 있지? 이 목숨은 못 참지. 미끌미끌. 여기도 미끄러져요. 오! 좁은 곳에서 이제 미끄러진 데가 나옵니다. 상자에 대한 욕망은 이제 버리겠습니다. 생존이 먼저야. 오케이. 이거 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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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자, 오케이. 와, 안 죽었겠다. 이제 새도 나와. 새도 나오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다시, 다시. 살려주세요! 오케이. 체크포인트. 와, 진짜 점점 빡세진다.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이고. 공명이 파놓은 함정. 아이고. 소소하게 점프하면서, 오케이. 흐짜! 흐짜! 오케이. 저건 못 참지. 여기서 뭔가 이게 어떻게 가는 거죠? 낚시였어! 대기 중이네. 이 자식 바보같이 생겨가지고. 으아! 점프.
어이유, 어이유, 어이. 오케이. 목숨은 못 참지. 오케이. 체크포인트. 오케이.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지 마. 그래. 또. 으아. 으아. 오케이. 안 돼, 여기서 죽으면. 드디어, 깼다. 가봅니다. 이렇게 간 다음에, 아이고, 조심해. 체크포인트. 점프 두 번. 으아! 그러지 마. 지금이다. 와. 오케이. 스테이지 8 클리어. 아이고. 아. 도망쳐.
아이고, 아슬아슬해요. 가지마. 왜 안 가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험한데. 산타의 이동 체계가 좀 이상해가지고 눈에 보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오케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오케이, 그랬다가 옆으로 가야 돼. 아, 이거 너무하다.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살려줘. 뒤로 갈 거야? <laughs> 뒤로 갈 거야? 이거 어떻게 가? 자, 이렇게 해서 Santa Claus in Trouble을 즐겨봤는데요. 게임이 잘 만든 게임이긴 한데 예상외로 피지컬을 상당히 요구하는 게임이어가지고 근성으로 레벨 10까지 버티고 싶었는데 레벨 9에서 이제 장벽을 느껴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하는 걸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Santa Claus in Trouble을 비유하자면은 엣지 오브 투마로예요. 이 산타 캐릭터가 무슨 아이템을 먹어서 강해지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오직 성장하는 거는 플레이어만 성장을 하는 거예요. 죽으면 죽을수록 강해지는 게임. 자, 이렇게 해서 Santa Claus in Trouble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